속에가 좀 아프다 그러나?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가 그 줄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쪽이 이렇게 안 좋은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걔가 생각이 굉장히 많은 애야. 원래 남자는 단순해야 돼.
생긴 건 단순하게 보이는데.
생각이 엄청난 거야. 생각. 그래서 이 쇄골 있잖아요.
네네.
지금 여기 쇄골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머리카락이 있으면서 여기 딱 코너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돌아가는 코너 있잖아.
네.
여기부터 위경이 시작이야. 위경. 그래서 이 눈동자 가운데를 지나가요.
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가 거의 보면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 눈썹에 삼봉울 있잖아.
네.
삼봉울에서 곧장 올라간 장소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의.
네.
그래가지고 여기 눈 이게 위경이야. 들어가서 지금 여기 쇄골 있잖아요. 한 중간 부위를 지나요. 이 위경이.
음.
그 다음에 요 쇄골의 양옆에 있잖아요. 왜? 양옆에 여기.
예.
바로 바로 옆에. 여기는 신장경이 시작이래요. 여기서부터.
음.
이거 경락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기관이 아니고. 그런데 이 경락은 이 중추신경하고 연결이 됐어요. 여기 중추신경. 이 대뇌하고 연결돼. 그러니까 의식계하고 연결됐다. 의식. 자, 그래가지고 신장이 여기는 이제 위경이 이렇게 지나가요. 위경이. 그래서 이게 여기 앞에 보면 치골 있잖아요.
네.
내가 밤낮 신경 있는 사람은 전신해야 된다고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지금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이건 임시조치로 아까 왜 이벤트 이런 거지 이벤트 갖고 있잖아. 병치료 받냐면 그 말도 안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게 신경은 나중에 다 이게 하나로 다 연결이 됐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쇄골하고 요 치골하고 치골이잖아. 그러면 이게 치골 요 가운데가 여기 딱 가운데일 거 아니에요. 양옆에 신장경이 지나가요. 응? 그 다음에 이 옆에 요 중간이 위경이 지나가.
음.
이거 쇄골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요 끝에 있잖아. 요 끝에. 요 끝에가 간경이 지나가. 간경. 그래서 여기 쇄골이 지나가는 게 요 치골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잖아. 이게 치골로 이게 싹 모아져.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원래 우리가 왜 치골을 검사할 수는 없잖아. 왜 옷 입으니까. 그래서 진짜 바람둥이들은, 내가 바람둥이는 아니지만 내가 인체를 연구해본 사람이잖아. 목욕탕 가가지고 뭐 유식하게 연구소에서 연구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책에 없는 거를 깨우친 게 있단 말이야. 사람이 책만 봐서 깨우치는 거는 그거는 누구든지 할 수 있지, 공부하면. 근데 목욕탕에서 깨우치는 거야. 근데 이게 요 쇄골 뭐야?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러나 가만히 봤더니 이 남자 바람둥이들이 이 쇄골 이쁜 여자를 탁 찾아. 이 쇄골이 유연성이 있고, 그건 뭐냐면 이 쇄골이 바로 여기 치골하고 똑같아.
음,
여기야. <laughs> 이게 여기 영향을 줘.
음,
그래서 여기 성기능 아니에요. 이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게 생식기잖아요. <coughs> 응?
음,
그래서 생식기가 이거, 자, 심장경은 뭐냐면 이거는 밑으로 이게 두려움도 완전 틀려요. 이 심장은 밑으로 떨어질까봐 오는 두려움이에요. 방광의 뒤는 위로 못 올라갈까봐 오는 두려움이고요. 요 앞에 있는 거는 밑으로 떨어질까봐 오는 두려움이라니까요. 그 다음에 위경은 뭐냐면, 위경은 어떤 거냐면 변화. 변화. 이게 변화는 게 패턴을 바꿔야 된단 말이야. 패턴을. 만약에 봄이면 여름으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여름이면 가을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완전히 변화를 주려고 그래. 변화를 주려고 그러면 깊은 생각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그 방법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이제 만약에 계절로 치면 환절기라 그래. 환절기 때 비가 많이 내려. 비가 바로 진리야. 어? 진리도 종류가 있어. 물진리가 있고, 우박 진리가 있잖아. 왜 종류가 많아. 그래가지고 이 변화를 깊은 생각을 해야 돼. 깊은 생각. 왜 깊은 생각? 변화를 줘야 되니까. 그게 요 가운데 여기에 딱 양옆으로 딱 영향을 줘요. 그 다음에 간경이 양옆인데 이 간경은 뭐냐면 기대감 상실에서 오는 분노 화냄이야. 그럼 기대감이 없으면 화날 일도 없어. 자, 지금 쇄골하고 치골하고 같이 치고 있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내가 절대 한 군데만 봐도 안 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쇄골 안 좋은 사람 어떤 사람이겠어? 이 쇄골이 안 좋은 사람?
어? 자기가 밑바닥으로 떨어질까봐 아니면 버림받을까봐. 왜 버림받은 게 밑바닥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자, 버림받을까봐 밑바닥 떨어질까봐, 어? 오는 두려운 공포심이 있고 그러면서 그냥 막 그 다음에 상대방을 어떻게 나한테 좋게 만들어볼까 뭐 할까 하면서 막 깊은 생각을 하면서 막 생각하면서 시나리오 쓰고 앉았어. 하룻밤에서 막 10개의 성을 뭐 했다 뭐 했다고 하면서 그 다음에 또 그 남자를 만약에 여자라면 그 남자를 이게 왜 그 남자를 자기 손아귀에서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야. 막 자기 손에서 놀게 만들려는 막 그런 기대감에서 하는데 이 새끼가 되게 뺀들뺀들하면서 막 빠져나가니까 막 화딱지가 나는 거야 막. 그럼 여기 좋겠어 안 좋겠어? 그 밑에 좋겠어 안 좋겠어요? 안 좋아. 그럼 반대로 어떤 사람이 좋겠어요? 만약 이 남자하고 섹스하더라도 이 남자가 버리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쓰는 거. 지금 이해돼? 아, 버릴 수도 있지. 그렇지만 신경 안 써. 응? 그 다음에 이 남자를 어떻게 해보겠다, 뭐 변화를, 뭐 나한테 당기겠다, 뭐 버리겠다. 그런 변화에 대해서 신경도 안 써. 이 순간만 즐기고 난 땡이야. 뭐 이러잖아. 내가 원하는 것만 하면 성욕만 해결하면 땡이야. 예를 들어서. 또 성욕도 또 할 때도 또 이놈이 뭐 내가 성욕을 내가 요구하는 만큼 해주냐 생각도 안 해. 예, 그냥 약간 일어나니까 그냥 그걸로 한번 몇 번 비벼서 그냥 해소만 하면 끝이야. 예를 들면 기도도 안 해. 뭐 체위도 기도 안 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식으로 아무 생각을 안 해. 백치하다 그래요. <laughs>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 그렇게 되면 옆생활도 이쁘고 여기도 이뻐요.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를 딱 볼 때 단순한 여자 좋아해. 우리가 볼 때 맹하다 그러지 왜? 얘 뭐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뭐 이런 거. 왜 난 여자 이 여자 무슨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뭐 이런 여자 있잖아. 우리가 볼 때 너무 천하지. 뭐 생각도 안 하는 것 같고 뭐 뭐야 버려두고만 안 버려두고만 하고 뭐 쟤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뭐 쟤는 뭐 요구하는 게 있는 거야 목적이 있는 거야 하면서 막 우리가 볼 때 너무 천시 취급하는 무슨 백치하다 같이 맹한 여자를 남자들은 그냥 뻑가가지고 막 거기다 명부선 난리 나는 거야. 너무 이상하다 남자들. 너무 이해가 안 된다. 나처럼 이쁘고 이렇게 괜찮은 여자 놔줘. 왜 저러지? <laughs> 저런 백치하다 눈을 맹 뜨고 있잖아. 이거 웬일이니? <laughs> 웬일이 아니고 진리라니까. 박 선생님, 이제까지 경험해보면 내 말이 맞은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좀 단순한 여자들이 훨씬 좀 약간 섹시하지 않아요? 아니, 행위할 때. 응? 좀 그렇지 않아요? 고개만 끄덕하고 네라고 대답해주세요. <laughs> 아니, 왜냐면 이쪽은 이제 다 점잖게 사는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 여자니까. <laughs> 어? 얘기를 확실히 해줘야 돼. <laughs> 왜냐면 아유, 또 우리 옥 선생 또 헛소리 또 자기 막 소설을 써요. 아유, 누구 정치인 닮았나 하면서 소설 써. 이래 막. 정치 나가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진짜 그렇다니까. 그러면 이 쇄골이, 요런 쇄골 같은 데가 막 이렇게 좋게 하려면 뭐야? 여기 치골이들 다 잡아줘야 되는 거야. 근데 또 치골 잡으려면 또 뒤에 천골을 잡아야 돼요. 왜? 똑같은 삼각형 세트야. 앞에는 조그만 삼각형, 뒤에는 큰 삼각형이야. <laughs> 이해돼? 그래서 양옆에 장골로 딱 이어졌어. 그렇다니까요.